오는 4월 2일에는 충남 아산시장을 다시 뽑는 재선거가 실시됩니다. 1년가량 짧은 잔여임기 시장을 뽑는 선거지만 매년 지방선거 그리고 대통령 탄핵 정국과 맞물려 치러지고 특히 성장하는 도시 아산시 수장을 뽑는 매우 중요한 선거로 평가됩니다. 누가 적임자일지 오늘은 새미래민주당 조덕호 후보와 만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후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산시장 재선거 새미래민주당 예비후보 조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당에서 공천도 그리고 예비후보 등록도 일찌감치 다 마치셨습니다.
네네.
일단 이번 선거에 출마하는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거대 양당보다는 이제 작은 정당이다 보니까 일찍 공천을 뭐 이렇게 거의 확정받은 상태에서 선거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른 때보다도 좀 여유는 있었는데 이제 원체 저희 당의 어떤 그 지지도나 이런 것이 낮기 때문에 그거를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그런 방법을 생각하면서 지역 주민들과 이제 대화도 나누고 지지도 호소하고 그랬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제시할 대표 공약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이제 공약을 보면은 이제 다른 사람들도 뭐 대동소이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세계적인 디지털 문화 관광 도시를 아산에 만드는 것이 저의 비전입니다. 그 역사에서 이제 미래를 만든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저희가 이제 인물을 이제 이순신 장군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이제 이순신 도시를 만드는 것이 이제 목표가 되겠습니다. 디지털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방법들 중에서 새로운 방식이라는 그 말이 저는 가장 이렇게 와닿게 이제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산도 이 전 세계적으로 보면 작은 도시지만 디지털 문화를 이용하면 그 작은 도시의 약점을 보완해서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굳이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아산을 직접 찾지 않더라도 디지털 문화를 통해서 아산을 접할 수 있고 그거를 토대로 해서 다시 아산을 찾는 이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디지털 문화관광도시 안에 이제 이순신이라는 콘텐츠의 세계화를 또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네.
그것도 어떤 방법 생각이 계신 건지.
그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이순신 도시의 어떤 캐릭터를 만드는 건데, 그거는 우리 이제 아산에 있는 이제 인재들 가지고는 부족하기 때문에 세계화를 선도해서 세계적으로 나가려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작가가 됐든 그 미술가가 됐든 문화에 관련된 사람들이 이곳 아산을 찾아야 됩니다. 아니면 찾지는 않더라도 자기들이 여태까지 연구했던 그 부분에서 세계적으로 이순신을 이렇게 그 전략화해서 띄울 수 있는 그런 이제 실력을 갖춘 분들이 아산에서 아니면 자기 지역에서 이제 연구할 수 있는 토대를 우리 아산시가 제공하는 겁니다.
후보님께서 생각하고 계시는 지역의 시급한 현안 그리고 해결 방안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 가장 시급한 현안은 시장이에요. 우리가 지금까지 5분의 시장을 모셨었는데 이 5분의 시장님들이 제대로 지금 이렇게 평가받고 있는 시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감스럽지만 시민들로부터 존경받는 분도 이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물론 이제 개별적으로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아쉬움이 있고, 그래서 가장 큰 현안이 이제 시장을 잘 뽑으면 우리 아산시는 잘 돌아갈 수 있다, 이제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지역의 현안 문제로서는 지금 범추진협의회 지역의 유지분들, 그 다음에 지도자분들께서 이제 시민들과 함께 서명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중앙정치라든지 지역의 정치인들을 만나서 해결하려고 하는 현안이 우리가 이제 고대했던 이제 상급 규모의 경찰 종합병원을 갖다가 이제 원한대로 유치를 할 거냐, 아니면 지금 경제기획원에서 얘기했던 대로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로 해서 축소하는 거를 받아들이고 일단 시작을 하고 보는 게 먼저냐, 이건데, 제가 지금까지 이제 우리 아산 시민들이 이제 열심히 하시고 이거를 원한 대로 상급 병원 수준의 병원을 유치하려고 노력한 거를 이거를 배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장이 되면 어떤 방법이 됐든지 간에 시작이 돼도 그렇고 결국에는 저희가 지금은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로 해서 축소하려는 그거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조금 단견이지 않나. 왜냐하면 우리 아산시만 하더라도 40만을 넘어서 50만, 60만 도시로 이렇게 성장 목표가 돼 있는데 그게 지금 당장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로 해서 그거를 줄인다면 그러면 10년 후도 못 내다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원래 약속한 대로, 이건 대통령 공약이었어요. 그리고 이게 그냥 얻은 게 아니라 우리 충남 도민이 그 당시 코로나19 당시에 진짜 공동체 의식을 보여준 거거든요. 그리고 희생정신이었고 그 모든 거를 감수하면서 얻어낸 건데 이거를 지금 와서 이렇게 축소하려는 것은 맞지 않고, 제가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가덕도 신공항 같은 경우에는 그게 10조가 넘는 사업이 들어가는데도 예타 면제가 됐어요. 그러니 우리는 4,239억인가 이 정도 들어가는데 이거를 지금 신속 예타다 여러 가지 구실을 붙여가지고 계속 delay를 시키면서 이렇게 우리 충청도민의 마음을 허탈하게 하는 거는 이거는 정말 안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의 그 균형에 맞춰서도 우리 종합 그 지금 경찰 타운의 어떤 집적 효과를 위해서라도 그 모든 것들이 여기 우리 초사동에 입지하는 게 저는 맞다고 보고, 그 다음에 충남 도민의 전체적인 그 의료시설 혜택을 보더라도 550병상 규모 이상의 그런 규모로 상급 병원 수준의 경찰병원이 건립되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아산 지금 시민들의 이제 전체적인 가장 큰 현안이고 꼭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후보님께서는 아산시 학원연합회장도 지내셨는데요.
예.
그러다 보니까 교육 문제에 대해서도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어떤 것들이 해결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지금 저희 이제 아산시가 계속해서 인구가 이제 증가하다 보니까 이제 또 젊은 층이 유입하다 보니까 이제 학생 수가 이제 다른 지역에 비해서 계속 증가하는데, 지금 이제 원도심이 이제 그 개발이 안 되고 바깥으로다가 이렇게 원형적으로 이제 개발이 아파트가 이렇게 들어서다 보니까 이제 학교 문제가 지금 가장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고 있고, 그런데 학교 설립에 있어서 교육청과 시민들과의 어떤 그 부조화 때문에 시민들이 많은 불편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 탕정 주민들께서 굉장히 원성을 높였던 그 부분도 결국에는 학교 유치 문제에 있어서 교육청이 제대로 파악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일어난 불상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특히 이제 우리 아산 천안 지역만 그 학생 수 기준이 1,000명을 넘어야 이제 고등학교를 설립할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그 기준을 세워놨다고 하는 얘기도 들었는데, 그거는 지금 이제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게, 이게 이제 지금 우리 아산시 예를 들어봐도 뭐 신창, 인주, 뭐 둔포 외곽 지역에서 시내로다가 이제 그 고등학교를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은 내가 사는 거는 농촌인데 그 농어촌 특별 전형의 혜택을 못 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학교가 시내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떻게 이거를 이제 해결을 해야 되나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 학교를 세우는 기준이 이렇게 딱 정해놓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인구가 어느 정도 됐을 때는 그게 400명이 됐든 500명이 됐든 고등학교를 세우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그래도 이렇게 편하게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마련해 줘야지, 그 말도 안 되는 그 임명 기준을 갖고서 애들이 1시간 반 동안 통학거리를 이렇게 유지하는 거는 그 맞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 교육 문제에 있어서는 가장 시급한 문제가 아닌가, 그리고 머리를 맞대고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임 시장의 대표 공약 중 하나였죠. 트라이포트 아산항, 이 아산항 개발 두고 찬반 의견이 매우 거셌는데요.
예. 예.
후보님은 어떤 입장이신가요?
정체된 도시 같으면 그 아산항 트라이포트가 무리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김태흠 지사님께서도 하셨던 뭐 베이베일리 메가시티 이런 충청남도 구체적인 앞으로의 계획을 보면 인주 지역이 굉장히 중요한 지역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는 170만 평 되는 경제자유구역도 설정이 돼 있고, 지금 뭐 내륙 고속도로라든지 그다음에 그 지금 복선전철도 이제 어쨌든 개통이 됐잖아요. 그리고 지금 아산의 산업단지가 앞으로 10년이 지나면 지금의 규모의 2배가 넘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 보면은 그게 뭐 이렇게 꼭 해야 되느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지금 똑같은 위치에서 당진과 평택은 그 항구를 이용해서 많은 경제 발전을 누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여기 아산이 유일하게 접해 있는 바다가 이제 거기 아산항 거기인데, 이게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물류가 우리 여기 지금 배후 여기 이제 아산의 산업단지에서 많이 흘러나온다고 봤을 때, 그리고 우리가 60만 도시를 향해 가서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제가 보니까 이제 항만법에도 5년 단위로 이거를 계획을 이렇게 세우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당장 하지 않더라도 계획은 세워야 되지 않나. 그거를 나중에 가서 실행을 할지 안 할지는 그때 가서 판단을 하면 되고, 일단은 아산항 개발은 일단 계획은 세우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저희가 계속 발전하는 지역이고, 지금도 우리 아산도 뭐 21개 지역이 지금 그 개발 지역에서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긍정적으로 검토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이제 부시장을 지낸 관료 출신들과 경쟁을 하게 되는데요.
예.
상대 후보보다 이것만은 내가 낫다 하는 후보님만의 강점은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 가장 강점은 지금 그 두 분은 사실은 평생을 갑으로 살아오신 분들이에요. 이 공무원 생활을 하면서 이게 다 자기들이 갑이 돼서 일을 처리했지 을이 돼서 처리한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그런 직접적인 그것도 본인들이 모르겠어요. 가정사에 있어서 이제 그런 거를 겪었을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중간에 그만두지 않고 쭉 그냥 평생을 공직에서 있으면서 부시장까지 올라가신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이런 서민들의 아픔이나 어려움을 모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영 전문가이기 때문에 안 해본 게 없잖아요. 그리고 사업도 해봤고 뭐 여러 가지 분야에서 그 모든 거를 다 해봤고 그리고 진짜 어려움도 겪었고 그런 분들하고 또 일도 같이 해보고 같이 또 눈물도 흘려보고 이런 생활을 계속 연속해서 해왔기 때문에 지금 우리 역동적으로 발전하는 이 아산시는 행정관료보다는 폭넓게 보고 앞으로 미래를 내다보면서 시를 경영할 수 있는 경영 전문가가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선거에서 이제 거대 양당 체제를 깨겠다.
예.
그 전부터 얘기를 하시긴 했지만 사실 아직 각종 여론조사에서 당 지지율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상황이거든요.
예.
이를 타개하고 이번 선거에서 승리를 하기 위한 전략 혹시 있으실까요?
네. 물론 이제 정치를 하면서 정당의 중요성은 굉장히 큽니다. 이제 왜냐면 이제 지원되는 것도 그렇고 이제 우리가 이제 정치를 중앙당에서 이끌어가는 것이 보통 이제 국회의원들이 이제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제 객관적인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데 저희 아산의 지형을 놓고 봤을 때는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중앙정치도 그 양대 두 거대 양당이 저렇게 계속해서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상대를 갖다가 짓밟고 죽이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 지금 아산도 어떻게 보면은 비슷한 현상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 아산 시민들도 제가 만나보면은 정말 두 당에 대한 혐오감을 넘어서 진짜로 이제 이렇게 정말 거부하는 그런 상황까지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귀책 사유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 막 플랜카드가 아산 시내 곳곳에 붙어 있지만 저는 그게 23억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6개월 동안 시정이 정지됐습니다. 그거는 260억이 손해봤는지 그 이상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제대로 돌아가지가 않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지금 의장도 이상한 또 이렇게 행보를 보임으로 해서 지금 시장도 없고 의장은 또 그게 미수도 그게 허수아비지. 그래서 여기도 지금 중앙하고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우리 아산 시민들은 이번에는 정말 새로운 인물을 보고 뽑는다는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록 3당이지만 그 두 거대 양당에 들어가진 않지만 우리 아산시는 지금 현상으로 보고 지나온 30년을 보더라도 이제는 제대로 시장을 뽑아서 우리 아산 시민의 자존심을 살리고 아이들한테도 자랑스러운 시정을 얘기를 해줘야지. 이렇게 맨날, 그리고 이게 지금도 보면은 전임 시장하고 이제 고소고발 관계 때문에 이게 지금 시정이 정지된 거 아닙니까? 근데 그분이 나왔어요, 또 한 당은. 그래서 이게 염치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제가 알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번만큼은 우리 아산 시민들께서 인물을 보고 뽑고 정당이 아닌 진짜 우리 아산시를 위해서 열심히 일할 사람을 뽑아주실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저는 그 두 당보다도 개인적인 역량을 갖고 있는 조덕호를 선택해 주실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아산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새미래민주당 아산시장 예비후보 조덕호입니다. 지금 우리는 양당 체제의 밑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상대를 부수고 죽여서 자신들의 탐욕을 채우려는 정치 세력이 양극에서 서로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식은땀 흘리며 두 손 꼭 쥔 채 국가를 진심으로 걱정하는 국민들을 소외시키고 짓밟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절체절명의 이 순간이 새로운 미래를 열기 위한 마지막 산통이라고 생각합니다. 벼랑 끝에서 우리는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념 논리를 그만두고 합리적인 새 정치 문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국민들이 중심에 서야 합니다. 치우치지 않는 중도의 확장만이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극과 극을 끌어안고 건전한 보수, 실천하는 진보를 만드는 새미래 민주당이 필요합니다. 중도가 중심을 잡아야 대한민국이 바로 서고 충청이 중심을 바로 잡아야 나라가 바로 설 것입니다.
반전의 역사를 우리 아산 시민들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평범하고 선한 사람들의 의지로 가능합니다. 우리가 얼마나 위대한 희망의 존재인지 이번 재선거를 통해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가 가진 반전의 역사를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진실의 반대말은 망각입니다. 양당 정치가 가져온 온갖 폐해와 악행을 망각하면 희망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아산 시민 여러분, 썩어 있는 우물물을 계속 마시겠습니까? 타는 갈증으로 새 우물을 조덕호와 함께 파 주십시오. 양심과 소신, 깨끗한 조덕호입니다. 아산시 경영은 조덕호에게 맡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